네, 뭘 드릴까요?
저희 주문할게요.
네네. 네, 뭘 드릴까요?
저희 주문할게요.
네네.
돼지불백 하나랑 부대찌개 하나랑 계란말이 하나 주세요. 그리고 밥 한 공기 하나 추가.
네.
네, 여기다 놔주세요.
아니, 다 나오는데 5분이 안 걸린 것 같은데. <laughs>
이렇게 스피드한지는 조금. 계란찜을 케첩에 찍어서. 우리 집에서 하는 그냥 일반 그냥 그런 계란찜인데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
부드러워?
먹을 땐 몰랐는데 뭔가 바삭하고 튀는 게 양파네. 양파 조금 넣은 것 같아요. 뜨거워, 뜨거워. 간이 없어.
간이 아예 안 돼 있니?
응. 안 돼 있어. 보들보들해서 좋다.
얘는 돼 있는데?
응. 안 돼 있는데?
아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니 다른 바지가 들어.
같이 먹으니까 매운맛이 중화가 돼. 맛있어. 중화가 돼서 계란이랑 너무 잘 어울려.
저기요. 네. 계란말이 취소해도 돼요? 죄송한데. 아, 그래요? 계란이 나왔잖아요.
라면에서 부대찌개 그 여기 들어간 햄들 그 맛이 나.
들어간 김치가 얘랑 똑같은 김치인 줄 알았는데 얘보다 좀 덜 매워. 국에 들어가서 그런가. 매콤한 맛은 좀 나. 김치를 먹으니까. 근데 이거만 먹을 때는 몰라. 매운지. 밥을 올리고. 아이고, 불렀어.
그거 한 입에 들어가겠니?
한번 해볼까? 어? 메인이 이유가 있었어. 매콤 달달? 근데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. 그냥 살짝. 그냥 매콤한 소스가 발라져 있다. 그러니까 아예 맵기가 없다고 그러기도 좀 그러고 그냥 0.1? 진짜 1%밖에 안 돼. 맵기가.
쌈을 싸 먹어보자.
내 계란 후라이가 간이 안 되어 있어갖고 어디 뭐 반찬 같이 먹어도 잘 어울려. 간이 전혀 없어.
소금 간이 아예 안 돼 있네.
그러니까 이제 어떤 메뉴든 잘 어울려. 사장님 계산해 주세요.
가자.
가자고.
24,000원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네. 안녕히 가세요. 애기들 잘 가요.